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영농생활 샛별입니다. 자, 오늘 십육 일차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이쪽 보이시나요? 이쪽? 이쪽은 아직 요거 지금 탄탄매트 깔지를 못했어요. 그 이유는 땅이 젖어 있죠. 땅이 아직도 말랑말랑 해가지고 이대로 지금 바닥지를 시공했다가는 이게 끝까지 말랑거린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아직 바닥 남겨놨습니다. 많은 부분은 아니고 십이 미터 정도 구역인데 여기 이, 이 부분이 지하수가 넘쳐가지고 시공이 조금 미뤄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만 어, 나중에 한 번에 하루 날 잡아서 싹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뒤쪽으로 영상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지금 하얀 바닥지 쭉 깔아놓고 그 다음에 지금 기둥 파이프를 다 지금 배치를 해놨어요. 그대로 이런 식으로 파이프 먼저 박고, 그 다음에 요 지지대, 그 다음에 요거 홀더라 그러죠. 홀더, 그 다음에 U bed 이렇게 시공이 됩니다. 이렇게 U bed 쭉 올라간 모습입니다. 여기 지금 횡대, 가로대 파이프도 미리 지금 나열을 해놨어요. 요거 이제 작업자들 와가지고 우르르르 이제 조립하면 됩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이런 거 베드 설치할 때 이렇게 줄 보이시나요? 줄? 이렇게 마킹을 해가지고 물 구배를 줬는데, 물 구배가 저쪽 뒤에서부터 앞쪽으로 물 빠지는 거, 물 구배 십 센티미터 줬어요. 십 센티미터로 이제 물이 앞쪽으로 모이겠죠. 자, 보이시나요? 깔끔하죠? 지금 베드와 베드 폭 사이가 굉장히 넓습니다. 이쪽 베드 기둥에서 기둥까지가 폭이 일 미터 오십오 센티미터예요. 일반 딸기 농가들 뭐 구십오, 구십, 뭐 일 미터 뭐 이렇게 하시는데 저희는 오십 센티미터 이상 넓죠. 지금 이 공간을 어떤 모습으로 완성이 될지, 그리고 어떤 목적으로 이렇게 넓게 시공을 했는지 이제 추후 영상으로도 안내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도 막, 이렇게도 줄이 맞고, 이렇게 대각으로 봐도 대각으로도 딸기 베드 줄이 쭉 맞아요. 이렇게 실 띄우기를 해서 이렇게 수직 수평 잡는 거 중요합니다. 굉장히 어 뭐라고 해야 하나요? 지금 단동하우스 그리고 일 미터 폭 베드 시공에 비해서 굉장히 넓은 모습을 조금 뭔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라인을 깔고 있습니다. 이거 하얀색, 이거 하얀 배관, 양액 퇴수관이 되고, 하나는 난방관, 난방 입수관, 난방 퇴수관, 그리고 양액관이 됩니다. 이거를 이제 미리 바닥에 이제 깔아서 배치를 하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 지금 바닥지가 하얗, 하얘서 그런지 정말 뭐라고 해야 하죠? 좀 넓어 보입니다. 주변 농가에서도 잠깐 구경 왔다가 아, 여기가 오백 평이 맞냐, 상당히 넓어 보인다, 그런 소리를 합니다. 그만큼 이렇게 뭔가 시공법에 따라서도 이렇게 시각적으로 많은 어 뭐라, 뭐라고 해야죠? 긍정적인 효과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보이시죠? 자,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지금 이, 이쪽 구간 빨리 물이 말라줘야 합니다. 날씨가 좋아서 금방 마를 것 같은데 지금 줄 띄어서 한 번에 시공할 수 있게 빨리 말라줬으면 좋겠어요. 자, 보이시나요? 저희가 지금 사용할 포트는 예, 화성, 화성포트 멀티컵 A형입니다. 색깔 이번에 신형으로 화이트 나왔고, 그 다음에 양액줄도 농가 의견을 반영해서 양액줄 두 줄로 지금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정말 한번 재배 상자 이용해서 재배 한번 열심히 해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일단은 비주얼은 깔끔하게 나옵니다. 갓바지도 저희는 체험 목적으로 깔끔하게 하려고 흰색 갓바, 어, 바깥면을 흰색으로 했어요, 일부러. 그래서 하얀색, 하얀 배경에 이제 빨간 딸기 열려 있으면 참 이쁠 것 같죠. 한번 이제 완성되는 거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은 모습 완성시켜서 이제 근사하게 어떤 농사 지으려고 하는지 한번 앞으로도 한번 계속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배 상자에 대해서 한번 추가적으로 말씀드려 볼까요? 지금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칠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딸기가 지금 화분 구역 하나에 이제 일 점 이 리터, 일 리터, 뭐 일 리터에서 일 점 이 리터 이렇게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혼합상토 이용해서 일 리터 정도면 딸기가 충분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기다 혼합상토를 채울 거고 거기에 정식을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로, 어, 이점은 뭐가 있을까요? 지금 혼합상토, 값싼 혼합상토 써서 이제 재배 상자 딸기 걷어내고 싹 털어버리고 그냥 이제 소독 한번 하는 정도로 해서 그 다음 농사를 바로 투입할 수 있, 있, 있게끔 그런 생각을 하지, 하고 있어요. 어떤 모습으로 이제 상토 쌓고 정식하는지 한번 다음에 리뷰도 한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